안녕하세요, 아텔입니다. 2023년도 이제 몇 시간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즐거운 연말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야간 주행을 하며 운전자 시점에서 바라본 토레스의 계기판과 ambient light 등 운전자 시점에서 바라본 토레스 야간 실내뷰 영상을 담았습니다. 토레스에 마음을 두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어두운 밤에 영상을 찍어야 ambient light와 계기판의 색감이 잘 나올 것 같아 퇴근 무렵인 새벽 1시 반이 조금 넘는 시간에 영상을 찍었습니다. 야간 드라이브 한다고 생각하며 토레스 계기판, 내비게이션, 공조기 디스플레이, ambient light의 색감을 보시면 토레스 실내는 이런 감성이구나 하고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참고로 ambient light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차량 설정, 실내 무드 조명에서 세팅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설정 방법은 보여드리지 않을 겁니다. 다음에 토레스 차량 설정을 디테일하게 둘러보는 영상으로 남기겠습니다. Ambient light 색상은 화이트, 오렌지, purple, red, blue, green, pink 7가지 색상을 총 4단계의 밝기로 조절할 수 있고요. 색상표에서 사용자 지정으로 한 개의 색상을 선택해 사용하거나 자동으로 색상이 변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랜덤으로 색상이 변하게 설정해 두었고요. 개인적으로 내비게이션 화면을 켜고 운전하는 것보다 디스플레이를 끄거나 디지털 시계만 켜두는 걸 좋아해 이번 영상에서는 내비게이션 화면에 시계와 UI 정도만 간혹 보일 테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Ambient light의 색이 천천히 바뀌니 영상을 잘 보시면서 토레스 실내 무드 등의 감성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이건 여담인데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 그 사이 구독자가 100명이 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미삼아 시작한 유튜브인데 100명 넘는 구독자분이 생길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구독해주시고 영상을 찾아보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실 지난번 업로드한 2m가 넘는 대형 크리스마스 트리를 토레스 트렁크에 싣는 영상 이후 2주가 지난 동안 영상 업로드도 못할 만큼 큰일이 있었는데요. 체감 온도가 영하 21도까지 떨어지는 크리스마스 무렵 한파로 한냉진화에 걸려 119 앰뷸런스에 실려 응급실까지 다녀왔습니다. 일주일이 지나도록 컨디션 회복이 안 되다 이제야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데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런 일 없이 건강하고 즐겁게 2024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야간 드라이브도 나왔으니 몇 가지 제 이야기도 해볼까 합니다. 토레스를 선택한 이유는 한마디로 역대급 디자인과 가성비죠. 샤프한 눈매, 정통 SUV 스타일의 익스테리어. 여기에 예산 부담 없는 3천만원 초중반의 가격으로 중형급 트렁크 공간을 가진 준중형급 SUV를 구입할 수 있어 보험료나 자동차세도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제가 차를 구입할 때만 해도 코로나로 차박 캠핑처럼 소규모 개인 활동이 주였던 사회적 배경과 반도체 이슈로 다른 브랜드 차량은 출고 기간이 보통 1년이 넘었지만 토레스는 사전 계약을 하면 3, 4개월 내에 출고가 가능하다고 해서 선택을 했습니다. 물론 지금은 한 달 정도면 충분히 출고받을 수 있고요. 토레스의 만족도는 개인적으로 저는 솔직히 만족스럽습니다. 운전을 하면 평균 연비가 보통 1리터에 14에서 15km 정도로 공식 연비보다 높게 나오는 편이고요. 트렁크 공간이 넓어 짐을 싣거나 캠핑 갈 때도 편리했습니다. 간혹 차에서 잠을 자거나 아이를 기다릴 때도 있는데 2열 시트를 접고 트렁크에서 잠을 자니 편하기도 하고요. 토레스 개선점은 토레스 출시 첫해 겨울에는 야간 폭설 시 라이트가 눈에 가려 전방이 보이지 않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개선책으로 KGM에서 헤드라이트 커버를 지급했는데요. 저도 헤드라이트 커버를 받아 장착했지만 눈이 많이 오면 무용지물이라는 글이 많아 걱정입니다. 아직까지 운이 좋게 그런 경험은 없었는데 이번 겨울은 눈이 많을 것 같아 왠지 불안하네요. 또한 승용차를 타다 SUV를 타서인지 유독 2열의 딱딱한 승차감이 상당히 불편하게 느껴졌는데요. 공기압을 조절하니 조금은 나아진 것 같아 지금은 별 생각 없이 타고 다니고 있지만 분명 통통 튀는 2열의 시트는 그 승차감을 개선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토레스의 만족도와 개선 포인트에 대한 생각은 토레스 연비, 실내 인테리어, 헤드라이트 커버, 차크닉, 트렁크 사이즈 등 기존 영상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토레스 오너로서 실제 사용하며 느낀 장점과 단점을 영상으로 남기면 좋겠다라는 막연한 생각으로 시작했습니다. 혹시나 채널이 커지면 추가적인 수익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는데요. 아마도 대부분의 직장인이라면 저처럼 조금 더 수입이 늘었으면 좋겠다라고 한 번쯤은 생각해 봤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쉽지 않네요. 촬영, 편집, 시나리오, 자막 대부분의 작업을 쉬는 날 혼자 시간을 내어 만들고 있는데 직장 생활을 하며 유튜브를 한다는 것 자체가 쉬운 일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왕 시작한 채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의 영상 계획은 토레스에 대한 영상만 리뷰하기에는 소재의 한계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소재 확장을 위해 토레스와 함께하는 일상, 튜닝, 캠핑, 세차 이런 것뿐만 아니라 다른 자동차 리뷰도 해볼 생각입니다. 시도해보면 뭐라도 되겠죠.
저는 기본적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 실패를 하더라도 행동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야기를 하다 보니 벌써 목적지에 도착했네요. 토레스 야간 드라이브 즐거우셨나요? 모두 즐거운 연말 연시 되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2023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